다이빙이 끝나도 물놀이는 계속된다. 로그다이브에는 커다란 수영장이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오늘은 혼자가 아니랍니다.
오늘은 다이빙 없는 날 데이 투어를 나가보겠습니다. 오늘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이렇게 잘생긴 총각 2명하고 같이 가요. 재밌게 놀자. 어느 쪽이죠? 저기를 가려면? 조금 걷다가 탈까요? 호텔 이런 거밖에 없다. 쇼핑센터 이런 게 있을 줄 알았더니 아니구나. 역시 섬이네요. 바랑가이. 여기 잡아가는 데다. 복원. 그죠? 복원. 집 좋다야. 굉장히 private, 그지? 누가 살까? 저거 부르면 되겠다. Hello!
팡라오 성당에 도착했어요. 평일이라 그런지 아주 한적합니다. 궁금증 유발하는 장소 발견. 일단 올라가 봅니다. 계단이 상당히 난이도가 있네요. 창고로 쓰이는 곳처럼 분위기가 너무 스산합니다.
아이고.
여기까지 천장 벽화가 이어져 있네요. 높은 곳이라 그런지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아, 네. 오케이, sorry.
올라오면 안 되는 곳이라네요. 보홀의 작은 섬 팡라오. 이곳에는 오랜 역사를 품은 팡라오 성당, 성 아우구스티노 성당이 있습니다. 스페인 식민지 시대인 19세기에 지어진 이 성당은 필리핀 전통 건축과 유럽 양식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곳이에요. 특히 산호석으로 지어진 벽과 화려한 천장 벽화가 인상적인데요. 팡라오를 여행한다면 이곳에서 잠시 시간을 멈춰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이제 도로비치에 가요.
이곳인가요? 공룡.
어디? 아. <laughs> 바다다.
도로비치, 아로나비치보다 한적하고 여유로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곱고 하얀 모래사장, 에메랄드빛 바다, 그리고 잔잔한 파도 소리까지 조용한 휴식을 원한다면 이곳이 딱이에요.
와, 대박 짱.
어디예요?
약국. 100이네. 와, max가 100.
100짜리 선크림 하나 get하고 목 가글도 하나, 해파리 연고도 하나, 목캔디랑 painkiller까지 get했습니다.
뭔 일이야? 오늘도 저녁을 먹으러 가봅니다. 와, 진짜 많이 왔다.
아름다운 곳에서 많은 인생샷을 남겼네요. 이번 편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우리 다음 편에서 만나요.